오늘은 쓰임받는 한 사람, 기쁨이 넘치는 가정, 건강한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집중을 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마지막 요한복음 끝장 이십일 장까지 보면 베드로 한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상당히 공을 들입니다. 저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 무식한 베드로, 말귀를 못 알아듣는 베드로, 엉뚱생뚱맞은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한 번도 판단하지 않고 한 번도 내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합니다. 끝까지 제자들을 챙기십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으로 넘어와서 예수님께서 부활 성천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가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고 난 뒤에 그 무식한 베드로가, 말귀를 못 알아듣는 베드로가, 인간 사오정 같은 돈키호테 스타일 베드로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삼천 명이 하루 저녁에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변화가 되고 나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나면 삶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변화된 한 사람이 주의 말씀을 전할 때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루살렘 시민이 이만 명일 때 하루 저녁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으니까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변화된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삼 장을 지나가면서 성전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많은 기적을 행하고 이제 수제자로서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한 사람에게 그렇게 집중해서 공을 들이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중간으로 가서 보면 이제 초대교회가 형성이 되면서 일들이 많아지니까 집사들을 세웁니다. 일곱 집사를 세우고 그 중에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합니다. 교회는 땀 흘림이 없이는 성공이 없고, 눈물의 기도가 없이는 응답이 없고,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고. 순교자들의 피 흘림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이 되어 나가는 거예요. 희생과 눈물과 땀으로 교회가 부흥이 되어 가는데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서 죽으면서 순교를 하는데 그 현장에 아주 훼방자요 핍박자요 악질적인 사울이라는 사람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를 돌로 때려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울이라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사도행전 십 장으로 가서 보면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고넬료는 이방인이요, 군인 아저씨예요. 그것도 뭐 고급 장교가 아니고 그저 밥풀떼기 한 두 개쯤 되는 그런 소대장, 중대장, 그런 조직에 몸을 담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복음을 듣고는 온 집안으로 더불어 경건하고 항상 기도하더니 많이 구제하더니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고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그 구제한 것이 하나님이 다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넬료를 통해서 유대인에게만 있던 복음이 물꼬가 터지듯이 세계 열방으로 오대양 육대주로 복음이 확 퍼져나가는 게 사도행전 십 장의 고넬료 때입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십일 장으로 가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구레네 사람 바나바가 등장을 하는데, 바나바는 사람이 착하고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 천성이 좋은 사람, 권위하는 자, 남들을 잘 위로하고 상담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땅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갖다 헌신을 하고, 여러분, 이 바나바가 최초의 선교사가 됩니다. 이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 최초의 담임 목사가 됩니다. 이 바나바 패밀리가 독특합니다. 바나바가 다소라는 데 가서 교회를 해코지했던 사람, 스데반을 때려 죽일 때 앞장섰던 그 사울이라는 청년을 전도사로 데리고 와서 교회에서 사역을 시킵니다. 그의 여동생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잖아요. 이 바나바 패밀리가 재밌는 것은 여동생 마리아가, 신약 성경에 마리아가 여섯 명이 나오는데 이 바나바의 여동생 마리아가 부잣집이에요. 우리 교회 새소식반에 집사님들이 가정을 오픈해서 주일학교 애들을 가르치듯이 이 마가의 엄마 마리아가 가정을 오픈해서 거기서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를 하다가 성령이 임하시면서 마가의 다락방, 바나바의 조카집입니다. 바나바의 여동생 집입니다. 그 집안에서 초대교회가 탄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나바 패밀리는 초대교회 산파요, 인큐베이터요, 초석을 놓은 집안이에요. 최초의 선교사가 되고 최초의 담임 목사가 되고 이 역할을 바나바 패밀리에서 다 합니다. 그가 데려다가 스카우트해서 사역을 맡겼던 바울이 이제 사도행전 중반부터 해서는 사도행전의 신약 성경 유일한 역사서 사도행전의 주인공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바울은 길을 갈 때마다 내 걸어서 로마까지 갈 거다. 바울이 왜 로마를 가려고 합니까? 그 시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니까 바울은 복음 하나 들고 나는 땅끝까지 끝날까지 가겠다.
걸어서 로마를 가려고 하는 것은 걸어가면서 사람 만나려고 그러는 거예요. 걸어가면서 사람을 만날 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으면 교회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 사람이 가정을 이루고 또 그 사람이 교회를 세우고, 그렇게 초대교회가 들불 번지듯이 이렇게 번져가는데 그 중간에는 베드로 한 사람, 바나바 한 사람, 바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쓰임받더라고요. 하나님은 그 시대에 그 땅에서 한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 저는 금년 신년 백두부터 우리 성도님들이 쓰임받는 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사람도 여러분 여러 가지예요. 미꾸라지 한 마리만 하면 충분히 흙탕물을 만듭니다. 매국노 한 명만 있으면 나라 팔아먹습니다. 지도자 한 명만 리더십이 잘못되면 온 나라가, 온 공동체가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쓰임받되 아름답게 존귀하게 영향력 있게 쓰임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한 사람 베드로예요. 한 사람 바나바예요. 한 사람 바울이에요. 그렇게 복음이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대마다 그 땅에서 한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면 인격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가치관이 세계관이 바뀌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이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십칠 장 초두에 바울이 계속 걸어서 로마를 향해서 가는데 여기에 데살로니가 지방에 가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이는 방식은 전혀 달라요. 사 절에 보면 그 중에 어떤 귀부인들, 적지 않은 귀부인들, 적지 않은 헬라인들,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부산시장 사모님이, 양산시장 사모님이, 경남도지사 사모님이 예수를 믿는다 그 말이에요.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예수를 믿고 바울을 따라가는데 오 절에 가서 보면 잘 믿을 줄 알았던 성경 박사들, 유대인들은 반대예요. 사도 바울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동네 거지들, 깡패들을 데려다가 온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역할을 유대인들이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공과가 있고 명암이 있는데 복음에 대한 반응이 어떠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복음을 배반하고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가 있어요. 여러분, 바다가 왜 넓다 그랬어요? 오만 때막을 받아들이니까 바다가 넓은 거예요. 우리가 가슴을 열고 영안을 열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복음을 받아들이면 반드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 사람이 변화되면, 그 사람이 가정을 이루면 가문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바나바 패밀리가 그러했듯이 이런 바울은 장가는 안 갔지만 믿음으로 난 아들 디모데, 감옥에서 난 아들 오네시모가 있었듯이, 이런 구약 성경의 모세 집안을 보세요. 모세 엄마가 무슨 유치원을 나왔어요. 무슨 유아교육을 전공했어요. 무식한 모세 엄마지만 큰아들은 대제사장, 둘째 딸은 미리 안다고 미리암 여선지자, 셋째 아들은 민족의 나라의 기둥 같은 지도자로 한 엄마 밑에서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가 폭삭 쏟아지잖아요. 한 가정이면 충분한 거예요. 복음으로 변화된 한 사람이면 충분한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가정은 반대 현상이 나타납니다. 성령님을 속이다가 부부가 다 즉사합니다. 안 되는 가정은 신랑이나 신부가 둘 다 비슷하면 그 집안이 안 돼요. 한쪽이라도 회개하고 한쪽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한쪽이라도 하나님을 겁을 내야 되지. 두 부부가 다 삐까삐까 하니까 성령을 속였던 아나니아 삽비라 집안은 그 자리에서 다 죽습니다. 그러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같은 경우는 바늘과 실처럼 항상 브리스길라 아굴라, 바울의 동업자요, 바울의 동역자요, 목숨이라도 내놓고 일을 했던 아름답게 쓰임받는 커플이 있고, 여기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도 똑같은 거예요. 어떤 부류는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기대받게, 또 기대했던 유대인들은 복음을 반대하고 바울의 사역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깡패들을 데려다가 소동을 일으키고, 그래서 십 절에 가서 보면 밤중에 형제들이 바울을 대피를 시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 지방으로 갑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십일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신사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가장 젠틀한 교회가 베레아 교회예요. 그러나 오늘 한국에 와서 보면 이 베레아 교회가, 베레아 이라면 상당한 문제가 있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개성이 있고 가정은 어디든지 가풍이 있고 교회는 어디든지 영성이 있고 나라는 국격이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나라가 미국은 미국이고 독일은 독일이고 이란은 이란이고 그 나라의 국격이 있는 거예요. 가정의 가풍이 있는 거예요. 천대까지 복을 받는 명문 대가가 있고 삼, 사대 망하는 그런 가정이 있고, 사람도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면 오래오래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영향력 있는 가정이 있고, 그릇이 잘 준비가 되어서 주님 쓰시기에 합당한 가정이 있고 사람이 있고, 반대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이 쓰임받는 한 사람이 되자, 준비된 그릇이 되어서, 그렇잖아요. 한 사람이 하나님 손에 탁 붙들려서 존귀하게 쓰임받을 동안에는 죽을 틈도 없고 망할 틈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가정을 이룰 때 여러분 그런 구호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가정을 행복하게, 교회를 건강하게, 세상을 아름답게, 인격을 향기롭게. 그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덮어놓고 살면 안 되고 꿈을 꾸고 비전을 가지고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미국의 마이클 펠프스라는 아이가 어릴 때 별명이 괴물이었어요. 애가 너무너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팔은 길고 에이디에이치디인가 뭐, 얘가 의사들이 교사들이 다 포기한 아이. 얘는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의사들이 포기하고 여러분 교사들이 포기하니까 엄마가 애를 뭘 시켜가다 수영을 시켰잖아요. 어릴 때부터 맨날 수영만 하기가 얼마나 징그러웠겠어요. 애가 수영을 하다 삐뚤어져서 마리화나를 하고 마약을 하고, 미국 사회는 뭐 마약이 다반사니까 애가 삐뚤어지는 거예요. 근데 얘가 목사님 책 한 권 보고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새들백교회 릭 워렌 목사님, 그분도 지금 뭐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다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 목사님 책을 보고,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보고 사람이 뜻없이, 비전이 없이, 꿈도 없이 살아가면 안 된다. 꿈을 꾸고 목적을 빵실하게 정하고 살아가면, 내가 꿈을 꾸지만 꿈이 나를 질질 끌고 가니까, 그 목사님 책을 한 권 읽고 이 마이클 펠프스가 정신을 차리고 수영을 해서 올림픽에서 메달을 스물일곱 개를 따잖아요. 여러분 올림픽에서 메달을 동메달도 하나 못 따는 나라가 태반이에요, 세계에. 총각 하나가 스물일곱 개를 휩쓸어 담은 거예요. 목적이 이끄는 삶이 있어야 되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 그 꿈이, 그 뜻이 흔들리면 안 돼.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이 초심을, 뜻을 흐트러뜨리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첫 단추가 흐트러지면 성도들의 삶이 혼란해지기 때문에 너희는 먼저 구할 것이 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오늘 주제가 쓰임받는 한 사람, 기쁨이 샘솟듯 넘치는 가정, 건강한 교회, 선교하는 교회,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 구원의 방주가 되는 교회가 되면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는 거예요. 정권은 바뀌고 제국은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거잖아요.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 이십팔 장에 사도 바울이 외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렇게 끝나는 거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가 덕천동에서 소박하게 살다가 하명 찍고 드림 찍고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내일 모레는 우리 교단에 아이들이 오천 명이 이곳에 옵니다. 주일학생 오천 명이 이곳에 와서 온갖 대회를 다 하고 그렇게 들어갈 공간이 우리 교회밖에 없대요. 얼마나 감사해요. 주는 자가 복이 있고 섬기는 자가 큰 자고. 걔 들어오면 교회 개판됩니다. 그래도 감사하죠. 그게. 서울의 광림교회가 천구백구십오 년도 한 해에 만 명이 등록했다는 거예요. 해마다 그래 등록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해에 만 명이 등록한 교회가 왜 그런가 물어보니까 교회를 민방위 훈련하는데 그 예비군인가 뭐 훈련하는데 빌려줬다는 거예요. 예비군 알아요? 그것들은 사람이 아니면이다. 여자들 지나가면 휘파람 씩씩 불고 전봇대 뒤에 오줌 누고 돌아앉아 짤짤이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것들이 교회 오니까 막 교회가 개판도 아니에요. 온데 담배꽁초 버려놓고 막 당회를 모여가지고 이것들 빌려줘야 될까 말할 때 하다 애끼면 똥 된다. 건물 애껴서 뭐 하겠나. 쓰임 받을 때가 좋지. 이러면 성도들이 버글버글하고 애들이 와글와글 할 때가 좋을 때요. 건물 애껴서 뭐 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빌려준대. 그 해에 초코파이 하나 더 먹고 요구르트 하나 더 먹고 많은 성도들이 조직에 몸을 담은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사업에 부도가 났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까 내가 막 농약을 먹고 콱 죽어삐겠다. 자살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예비군 훈련, 그 민방위 훈련 통지가 온 거예요. 그래 민방위 훈련을 한번 받고 죽자 싶어가지고 민방위 예비군 훈련 소집 통지서를 보니까 뭐 광림교회 뭐 교회에서 모이노 이래가지고 그래 교회를 갔대요. 교회를 들어가 앉자마자 눈물이가 콧물이가 침물이가 삼 종 세트가 쏟아지는데 주체가 안 돼요. 왜요? 교회는 성도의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눈물이 차곡차곡 고여있는 곳이니까 이 사람이 생짜배기가 자살하는 사람이 교회에 들어왔다 막 눈물 콧물이 범벅이 돼가지고 자살도 못하고 계속 그 교회를 다니다가 장로님이 됐다 하더라고요. 그 장로님이 유명한 장로님이에요. 그 교회가 그 해에 만 명 동안. 여러분 자녀들을 키울 때 하나님 우리 아들, 하나님 우리 손녀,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 베드로처럼, 한 사람 바나바처럼, 한 사람 바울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일꾼이 되면 돼요. 유력한 자, 아름다운 그릇으로 준비가 되어서 쓰임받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그렇게 브리스길라 아굴라 가정처럼, 모세 패밀리처럼, 바나바 패밀리처럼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엉뚱한데 신랑 신부 뭐 물고 빨고 세상 맛집을 찾아다니는 게 가정의 목적이 아닙니다. 주의 영광을 감당하고 거룩을 감당하면 웰빙, 성공, 축복, 형통은 하나님 저절로 부어주시는 거예요.
오매불망 복음 전하는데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춰서 킹덤 드림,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가서 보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정치 나부랭이 얘기를 안 합니다. 세상 쓰잘데없는 얘기를 안 합니다. 제국은 무너져도 정권은 바뀌어도 하나님 나라는 영원합니다. 우리는 천국을 대망하는 사람들. 여러분, 팔복 구열의 말씀을 보면 팔복의 말씀이 뭡니까? 가난에 빠진 것들은 복이 있나니, 질질 짜는 것들은 복이 있나니, 얻어 터진 것들은 복이 있나니. 왜 그렇습니까? 천국이 저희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불의가 판치고 이 세상에는 엉터리가 많고 모순이 많고 의인이 고통당하는 게 이 세상입니다. 티비를 봐도 속 터질 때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티비를 안 본다 그래요. 나는 자연인이다 그런 것만 본다 그래요. 그래, 나도 때려치우고 산으로 간다. 언젠가 갈 기다. 그게 남자들의 로망이 되고 이 세상은 그렇게 불의가 판치고 엉터리 세상이에요. 진리는 소풍 가고 엉망진창인 세상이지만 이 세상의 비전을 두지 않은 거예요. 킹덤 드림, 하나님 나라 천국을 대망하는 사람들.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고, 베드로를 보세요, 바나바를 보세요, 바울을 보세요, 디모데를 보세요. 사도행전에 그렇게 이어져 가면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유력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으면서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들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다르고 베레아 교회가 다르지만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 보실 때 심히 좋았더라. 어쨌든 목사든 누구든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러분 담임 목사가 또라이 안 되도록 기도를 하셔야 돼요. 담임 목사가 하면 또라이 짓 하면 장로님들 백 명이 덤벼도 안 돼. 항상 여러분 구역장님 위해서 기도하고 성가대 지휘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남전도 회장님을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리더십이 흔들리면 마귀가 틈을 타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가정도 사탄 마귀의 놀이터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 한 해 동안 정신을 차리고 아름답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이 되자. 여러분의 가정이 복음이 흘러가는 가정, 찬송이 울려 퍼지는 가정, 예배가 회복되는 가정, 거룩을 감당하는 가정, 그리고 우리 포도원교회가 세계 선교 감당하고 이 지역사회를 섬기고 어린애들을 섬기고 사방팔방에 구원의 방주, 피난처, 복음 전하는 데 집중을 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믿거나 말거나 반응에 상관없이 오매불망 복음 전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저는 어떨 때 주일학교 계획을 세우지 말라 합니다. 주일학교 계획 세워가지고 일월 달엔 자치기 대, 이월 달엔 닭싸움 대, 삼월 달엔 호떡 먹고, 사월 달엔 치킨 먹고, 그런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어요. 가서 복음 전해놓으면, 복음을 전해놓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인사, 재정, 선교, 교육이 저절로 되더라고. 저절로. 우리가 찬양대가 얼마 안 될 때 지금 찬양대 천 명이 됐잖아요. 주일학교가 그렇게 많아진 이유가 계속 복음을 전해놓으면 시스템은, 프로그램은 저절로 만들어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시고 지도자를 보내주시고 교사를 보내주시고 싱어를 보내주시고, 할렐루야. 우리가 이 땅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해주셔서 이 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복음 천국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여러분이 한 해 동안 그렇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